안녕하세요. Jungdohan 격투기티비의 Jungdohan입니다. 자, 오늘은 예스 희훈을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해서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 어, 전 레슬링 국가대표 의무 트레이너이자 어, 현재 대한축구협회 어, 의무 트레이너로 일을 하고 있는 기선생티비의 기선생입니다.
네, 선생님. 에스엔으로 보면 어깨가 심각합니다, 이게.
네.
맞죠?
아, 네네.
많이 차이가 나고 또 <laughs> 몸이 몸통이 바닥에 이렇게 구부러져 있어요.
아, 이렇게 라운드 숄더 되는 둥근 어깨라고 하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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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
그래도 주짓수 소녀인데 좀 이쁘게 좀 만들어주시죠.
지금 보시면 어, 이렇게 라운드 숄더가 되어 있는 게 어, 이렇게 딱 말려 있죠. 어, 보통 이제 어, 이게 정상이죠. 이렇게 둥근 어깨 말려 있는 거를 비정상이라고 하는데, 저 이 뒤쪽 이 근육들이 어, 되게 약한 경우들이 많습니다.
비정상이에요, 비정상.
그래서 이런 백 운동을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. 어, 지금 라운드 숄더의 어깨가 이 왼쪽이 지금 보면은 한쪽이 이렇게 좀 올라가 있죠. 지금 봤을 때는 척추가 핀 게 아니라 잘못된 자세로 인한 근육이 굳어 있어서 생긴 걸로 보입니다. 뒤에 보시면 상부 승모근 라인이랑 그리고 이 어깨 올림근 쪽에 이 근육을 좀 풀어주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어깨를 자, 여기보다 지금 좀 풀렸죠? 느낌이. 자, 지금 간단하게 해봤는데 지금 한번 봐보세요.
우와.
내려갔죠?
어깨 맞춰졌어.
어, 지금 뭐 한 거 없죠? 그냥 편한 자세죠? 그쵸? 지금같이 이렇게, 어, 자세적인 부분으로 인해서, 어, 한쪽이 이렇게 말려 있고 위로 좀 올라가 있는데, 지금 그쪽 부분을 제가 그 테크닉을 이용을 해서 가볍게 풀어 보았는데요. 이렇게 이제 세팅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, 어, 평상시 때 내가 어떤 자세가 잘못되었는지를 잘 알고 그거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습관을 바꿔나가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그 둥근 어깨를 교정할 수 있는 운동, 간단한 운동 몇 가지를 해보겠습니다. 어, 보면은 일단 이 어깨 쪽의 근육들이 다 되게 뻣뻣할 거예요. 뻣뻣하고 굳어 있기 때문에 먼저 그 주변의 근육들을 풀어주는 게 중요합니다. 어깨를 그대로 이렇게 슈룩 돌려주는 거죠. 들어 올려서, 그렇죠. 이런 식으로 이렇게.
해주고 강화해주는 게 중요해요. 자, 이 라운드 숄더 되어 있는 분들은 이 가슴 근육들이 많이 되게 짧아져 있어요. 이렇게 항상 수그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, 그래서 이 근육을, 이 가슴 근육을 늘려줄 수 있는 스트레칭을 해보겠습니다. 다시, 자, 이 상태에서 어깨의 높이보다 살짝 위쪽으로, 그렇죠? 이 팔꿈치가 어깨 라인보다 살짝 위쪽으로 올려주고, 그 상태에서 이 대각선 방향으로 어, 고개는 앞에 보고요. 오케이. 이 상태에서 약간 늘려주는 느낌으로 스트레칭을 해주는데 삼십 초 정도 늘려주는 게 좋습니다. 쭉 늘려주시고, 이게 많이 늘어나요? 많이 당겨요?
시원해?
어, 그쵸?
완전 땡겨요.
여기가 굳어있고 짧아져 있기 때문에, 어, 이 스트레칭을 많이 해줘야 돼요. 이렇게 바로. 자, 시원하죠? 그래도 하고 나니까.
나 맨날 해 이거 진짜.
음.
네, 오늘은 음, 저에게도 예스윤에게도 되게 유익한 시간이었어요. 뭐 구독자분들한테도 진짜 유익한 시간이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자, 벌써 이제 <laughs> 예스윤이 어깨 벌써 일단 펴졌죠?
와우.
오늘 어땠어?
좋았어요.
좋았어? <laughs> 끝이야? <laughs> 그리고 기선생님 채널에 가셔서 구독 좀 많이 부탁드리고요. 혹시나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보다도 어, 기선생님 채널에 가셔서 궁금한 걸 댓글로 남겨주시면 선생님이 그런 영상들을 준비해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맞습니까?
아, 얼마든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<laughs> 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그대로 다리 올려서 자, 옆에 찍어주세요. 그렇죠. 다시.